BDR 킴입니다. 자, 제가 이거는 처음 해보는데 이제 제17회 과천대회 이제 녹화 방송을 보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해설을 좀 심어보는 그 컨텐츠를 좀 해볼 건데요. 저도 이제 처음 도전해보는 거여가지고 어떻게 좀 잘 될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구독자님들이 조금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오픈한 이제 득점왕TV 이제 장동영 선수가 만든 채널인데요. 그 본인의 하이라이트 영상하고 또 간단한 스킬 기술들이 재밌게 편집되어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1쿼터 첫 볼로 시작합니다. 장동영 바로 잡고 원투 레이업 득점! 첫 득점 신고합니다. 자, 장동영 포스트에 볼 넣고요. 자, 베이스 잘 받고요. 밀어내고 원투 득점! 자, 블랙라벨 포스트에 볼 들어가 하도현 골밑 파스 카운트. 자, 보너스 one shot 들어갑니다. 자, 4대3. 자, 장동영 다시 타고 나와서 3 들어갑니다. 10대3입니다. 자, 다시 김진철 사람 찾나요? 컷 잘 들어왔고요. reverse 레이업 득점. 자, 포스트 하도현 다시 김진철 하도현 베이스 잘 받고 곽진성 리버스. 자, two shot. 자, 2구 넣어줍니다. 자, 포스트 다시 하도현 사람 찾겠죠? 그렇죠. 자, 임채호 또 two shot을 빼내네요. 자, 1구 성공해주고요. 자, 2구 들어갑니다. 자, 드라이빙 원투 더블 클러치 들어갑니다. 아메돌. 자, 박민수 레이업. 자, 외곽으로 빼주고요. 최승열 다시 받고요. 드라이빙 원투 잘 속였고요. 야, 좋아요. 피버핏 좋았습니다. 38번 선수. 자, 임채우 미드 뱅크 좋아요. 자, 걸렸고요. 자, 시간 있나요? 시간 있나? 하도현 골밑 득점. 자, 득점이 되면서 2쿼터 마쳤고요. 자, 드라이빙 잘 줬고요. 들어갑니다. 15대 12. 자, 잘 받고 장동영 크로스오버 이후에 미들. 자, 좋아요. 자, 곽진성 빠졌고요. 속공 MS 속공이죠. 갑니다. 자, outnumber인데요. 잘 받고 장동영 또 다시 미들 3점이죠. 들어갑니다.
자, 임채훈 spin move 잘 붙였고요. 자, 1구. 자, 2구. 자, 2구 들어갑니다. 자, 스크린 받고요. 자, 박기철. 박기철. 자, 컷 잘 들어갔고요. 자, 최승열 2구 들어갑니다. 자, 박민수 잘 들어갔고 임채훈 득점. 자, 드라이빙. 아우, 역시 박기철 나이 많아도 자, 다 빼냅니다. 자, 곽진성 드라이빙. 자, 자유투들이 다들 좋아요. 좋아요. 자, 최승열 잘렸고요. 자, 블랙라벨. 자, 팀파울 two shot. 곽진성 2구 다 넣어줍니다. 자, driving 1, 2 어려운데. 자, 2구 넣어줍니다. 자, 임채훈 1, 2. 자, 1구 2구도 넣어줍니다. 자, 포스트 하도현. 또 사람 찾겠죠? 잘 나왔고요. 박민수 3 들어갑니다. 박민수 코 제로 1, 2 들어갑니다. 자, 한 번 더 박민수 걸렸고요. 김승한테 걸렸고요. 지금 근데 outnumber second break이에요. 1, 2 임채훈. 아. 자, 1구 들어가고요. 자, 2구 들어갑니다. 임채훈 또, 아. 자, 점점 벌어집니다. 33대 24. 잘 줬고요. 김진철 돌아나오고요. 자, 장동현 스틸 1, 2. 자, 좋아요. 자, 3쿼터. 박기철 잘 뺐고요. 3 들어갑니다. 자, 박기철 fake middle 좋아하는 자리죠. 들어갑니다. 자, 하도현 또 들어가죠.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될 텐데 움직여야 할 텐데 비었고요. 권도윤 들어갑니다. 35대 31. 자, 레이업 장동혁 어려운데 잘 봤어요. 김진철. 야, 장동혁 김진철. 자, 오펜스 같은데 그렇죠. 박민수 포스트 들어가고 하도현. 하도현 포스트. 잘 움직였고요. 커팅 좋아요. 자, 임채훈 outnumber인데요. 시간이 있나요? 임채훈 1, 2. 아우, 메이드 됩니다. 임채훈 좋네요. 박기철. 아, 박민수. 자, 하도현 이겨내나요? 하도현? 야, 하도현 득점. 벌어집니다. 박기철. Nothing이고요. 자, 걸렸고요. 하도현. 자, floater 좋아요. 최승열. 자, 나오나요? 자, 포스트 하도현.
하도현 post up. 동수이 안 하면 자기 하겠죠? 그렇죠. 동수이 오길 기다리는데 안 오면 자기 합니다. 박희철 몸 붙이고요. 자, 좀 억울할 수 있는데 파울을 잘 뺐고요. 박희철 2구 들어갑니다. 자, 최승열 빠진 것 같은데요. 박민수 outnumber죠. 앞에 아무도 없어요. 하도현 1, 2 들어갑니다. 자, 김진철. 김진철 베이스 잘 돌았고요. 야, 확실히 김진철 진짜 잘하네요, 확실히. 하도현 post up. 야, 하도현 명불허전입니다. 자, 김승하 잘 맞고요. 자, 박희철 잘 들어왔고요. 장동영, 장동영. 야, 장동영 미쳤습니다, 확실히. 자, 좋아요, MSA. 하도현 잘 줬고요. 자, 임채훈 1구 들어가고요. 2구 들어갑니다. 자, 팀파울인가요? 자, 박희철 1구 들어갑니다. 자, 2구 들어가고요. 동점. 자, 마지막, 마지막. 임채훈 잘 줬고 하도현.